안녕하십니까. 오늘 아침에도 어김없이 톡톡피싱에 출근하는 톡톡이 인사드립니다. 제가 며칠 전에 갈치 낚시 갔다가 대형 사고 냈죠. 98cm짜리 삼치 한 마리 손으로 당겨 올렸습니다. 오늘은 불화의 친구들 불러갖고 삼치 회를 먹어서 합니다. 갈치 낚시 갔다가 대박치고 또 애미기네. 아, 담보도 얼마나 크노. 이 대참치 머리가 달려 있으면 이거 98cm였습니다. 현장에서 제가 재어봤거든요. 톡톡이가 잡은 고기 중에 원래는 가장 큽니다. 아따, 98cm짜리 완전 회암 처무 보자. 어마무시한 이 큰 고기를 우리 집 사람이 과연 회를 쳐낼까? 어떻게 치려고 모르겠습니다.
고양이 다 줘라.
요거는 현장에서 어제 아주 고수부님, 선장님이 요거 피 빼는 거에 딱 해줘가 요래가 하루 숙성시켰습니다. 자, 우선 반에 따겠습니다. 반 딱 따겠습니다. 아따, 횟집 가서 배 안 나와. 잘 썰이네. 경상도 사람은 이래 큼직큼직하게 이래 묵습니다. 110으로 사이 됐으니 이래 묵습니다.
소주 한 개 잡수고 잡수 있어. 응?
예.
<laughs>
아따, 이래 큼직큼직하게 썰이가 그래 묵습니다.
또 회 묻어 이런 뭉티기 회 묻는 건 또 처음이네.
이거는 회락 하지 말고 차라리 뭉티기 가는 게 어떻게, 뭉티기.
참치 뭉티기 회가 이거.
삼치 뭉티기.
아, 튀긴다.
친구가 요 꼬리 부위는 또 꼬리 부위대로 맛있다 해가 꼬리 부분만 다시 또 했답니다. 이거는 뭐 삼치 꼬리 요리인가 보다. 아, 또 크다. 뭐 이 뼈가지는 또 뭐 탕길이나 뭐 하나 이 뼈가지는.
아이고, 구워 먹어도 되겠구만. 냉장.
참치집에 가면 이래 해주나. 즉석에서 썰어서 즉석에서 바로바로 먹는다.
니 아이스박스 냉장 안 됐지?
이게 아마 참치집 요리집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어? 해가 있어?
응. 안 먹었어. 어디 났노?
껍질 비기 싫으면 <laughs> 몸 비키면 그래 뜨는 게 나아.
어디 나야?
아버지.
자, 대형 삼치입니다. 대형.